사랑하는 sena 친구들 반갑습니다. 토요일 말씀을 함께 나눌 신현민 전도사입니다. 야곱은 에서를 피해 도망가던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 벧엘에서 그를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나오죠. 근데 그분이 세겜에 머물고 있던 야곱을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벧엘로 올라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왜 야곱을 벧엘로 다시 부르셨을까요? 야곱이 벧엘로 돌아갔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 살펴볼 주제는 가자 벧엘로입니다. 함께 본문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에 머물러라. 그리고 거기에서 내가 네 형 에서로부터 도망칠 때 내게 나타나셨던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라. 야곱이 자기 집 사람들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지니고 있는 이방 신상들을 없애버리라. 너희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옷을 갈아입으라. 일어나서 벧엘로 올라가자. 내가 그곳에서 내 고난의 날에 내게 응답하시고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 제단을 쌓을 것이다. 그들은 자기들이 지니고 있던 모든 이방 신상들과 귀에 걸고 있던 귀걸이를 야곱에게 주었습니다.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에 있는 상수리나무 아래 묻었습니다. 그들은 길을 떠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주변 성읍 사람들에게 두려운 마음을 주셔서 아무도 그들을 쫓아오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야곱과 그의 일행 모두가 가나안 땅 루스, 곧 벧엘에 도착했습니다. 거기에서 그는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가 자기 형에게서 도망칠 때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셨기 때문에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습니다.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는 죽어 벧엘 아래쪽의 상수리나무 밑에 묻혔습니다. 그래서 그 나무의 이름을 알론바굿이라 부르게 됐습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온 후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름은 야곱이었으나 이제 더 이상 야곱이라 불리지 않을 것이다. 이제 네 이름은 이스라엘이다. 야곱은 이스라엘이라 불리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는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하여라. 한 민족과 여러 민족들이 네게서 나올 것이며 왕들이 네 몸에서 나올 것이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또한 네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말씀하시던 장소에서 떠나 올라가셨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돌기둥을 세웠습니다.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다시 기름을 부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기와 말씀하시던 그곳을 벧엘이라 불렀습니다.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일어나서 벧엘로 올라가자. 내가 그곳에서 내 고난의 날에 내게 응답하시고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 제단을 쌓을 것이다. 야곱은 세겜에 머물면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세겜의 풍요로움과 화려함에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야곱을 다시 찾아오셔서 벧엘로 올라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야곱은 에서를 피해 도망칠 때 벧엘에서 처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서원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벧엘로 다시 올라가라고 명령하신 이유는 뭘까요? 야곱이 절망 가운데 그를 만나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벧엘에 머물며 하나님과 다시 바른 관계를 맺고 예배하는 삶을 살기 원하셨습니다. 누구나 인생을 살아가면서 낙심하고 절망하는 순간이 있었을 겁니다. 심각한 질병으로 고통받을 때도, 사람들의 오해와 비난 속에서 잠 못 들 때도, 이유 모를 깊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기도 했을 거예요. 하나님은 이러한 위기 속에서 부르짖는 우리의 탄식을 들으시고 우리를 그 환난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하지만 위기가 지나고 나면 어느새 우리는 하나님을 형식적으로 예배하고 경건의 모양만 갖추며 살아가곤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우리에게 야곱처럼 다시 벧엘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다시 친밀하고 바른 관계를 회복해야 한다고 부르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지금 하나님과 만났던 그곳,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누렸던 그곳, 벧엘에 제대로 머물러 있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스스로 속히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는 예배와 온전한 순종을 회복하도록 벧엘로 돌아가야 합니다. 일어나서 벧엘로 올라가자. 내가 그곳에서 내 고난의 날에 내게 응답하시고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 제단을 쌓을 것이다. 오늘 저와 모든 새나 친구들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십 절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름을 야곱이었으나 이제 더 이상 야곱이라 불리지 않을 것이다. 이제 네 이름은 이스라엘이다. 야곱은 이스라엘이라 불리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야곱과 그의 가족은 벧엘로 올라가기에 앞서 이방 신상들을 버려야 했습니다. 야곱과 그의 가족은 세겜의 풍요로움에 유혹되어 이방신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들이 벧엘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들이 의지하고 있던 모든 우상을 버리고 그들의 몸을 씻고 옷을 갈아입어 스스로 정결하게 해야 했습니다. 야곱은 세겜에서도 제단을 쌓았죠. 그러나 그것은 거룩한 삶과는 아무 상관없는 형식적인 예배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우상숭배로 가득한 땅, 세겜을 떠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터전을 벧엘로 옮기심으로써 그의 삶이 거룩해질 것을 요구하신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부르시는 벧엘은 거룩함이 회복되는 땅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에 당신의 백성에게도 거룩함을 마땅히 요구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버려야 할 우상은 무엇일까요? 우리 삶에서 돈보다 더 강력한 우상은 없을 겁니다. 돈, 물질, 성공, 이러한 것들이 내 삶의 안전과 행복을 보장한다고 사람들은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여러분, 무엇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있나요? 나의 성공? 나의 안전? 한동대학교 초대 총장이셨던 고 김영길 총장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공부해서 남 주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이기적인 삶이 아닌 이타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사랑하는 sena 여러분, 내가 만약 이기적인 마음으로 공부하고 있다면, 풍요와 안전을 우선시 여기는 마음으로 삶을 바라보고 있다면 우리는 거룩함을 회복해야 할 때입니다. 다시 벧엘로 올라가야 할 때입니다. 세상적인 풍요와 자랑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다시 우리의 마음을 돌려 하나님을 사랑하고 거룩함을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하나님과의 뜨거웠던 깊은 교제, 가슴 벅찬 예배를 회복하는 오늘 하루가 됩시다. 사랑의 주님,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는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다시 한번 가슴 벅찬 예배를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도록 제 삶에 임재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